안녕하세요. 카리스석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떤 가족의 유전형질 가와 나에 대한 자료고요. 가는 large A small a에 의해서, 나는 large B small b에 의해서 우열관계 명확하고, 그리고 모두 X 염색체에 있다. 즉 가와 나의, 자, 문제 난이도가 조금 내려갔죠. 가와 나의, 자, 위치, 그 다음에 우열을 알아야 되는데 위치는 X염색체라고 얘기해 줬습니다. X염색체. 그러면 요거는 연관되어 있다는 얘기죠. 자, 연관되어 있고요. 자, 표는 가족 구성원의 성별, 가, 나의 발현 여부를 나타낸 겁니다. 자, 요거 제가 가계도로 그려볼게요. 자, 가계도 여기 있는 걸 그대로 표현해 봤습니다. 가나 쪽에서 네, 설명하기 쉽게 이렇게 가계도 분리해 가지고 네, 봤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염색체를 나타내 줬습니다. 남자는 하나, 여자는 두 개 이렇게 나타냈고요. 자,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뭐를 알아야 되냐면 우열을 알아야 됩니다. 우열. 근데 X염색체인 걸 이미 알려줬기 때문에 조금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찾을 수 있냐? 만약에 첫 번째 우성이라면 뭐가요? 가가 정상에 대해서 우성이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요 X염색체 위에 가가 있겠죠? 그죠? 가가 있고 Y염색체 이렇게 있을 건데 요 X염색체 누가 줬을 거냐면 엄마가 줬을 겁니다. 그러면 뭐냐면 아빠는 Y 주니까요. 요거 엄마가 주면 엄마는 무조건 걸렸어야 되는데 안 걸렸잖아요. 그 얘기는 뭔 얘기입니까? 요거는 우성이 아니다. 우성이 아니면 그럼 열성이겠죠. 열성이면 정상에 대해서 가가 열성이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large A를 정상, small a를 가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그죠? 네, 요건 열성이다. 그러면 좀 깨끗하게 지우고 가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써주면 되죠. Small a, small a 써주면 되죠. 자, 여기 병 걸리네. Small a X 염색체 두 개 있으니까요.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건 large A 있을 거고요. 근데 요거는 어떻게 생겼냐면 요거는 다른 색깔로 해야지. 요거는 네, 비분리예요. 비분리가 1에 일어난 이상한 거 하나랑 정상 하나가 합쳐져서 3번이 됐습니다. 일단 요 자녀 3은 잠깐 보류, 이상한 애니까. 그래도 뭐는 있어야 되냐면 large A가 있어야 정상이죠.
자, 그리고 엄마 같은 경우에 small a 하나 받아야죠. 여기서 요 small a 하나 받아야죠. 그래서 small a 있을 거고 정상이니까 large A 있을 거고요. 아빠도 여기서 하나 넘겨줘야죠. 근데 얘가 이 딸이 small a small a니까 하나는 엄마가 하나는 아빠가 줘야 됩니다. 즉 아빠는 small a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small a가 있으면 요거는 표현형이 이렇게 나타났을 겁니다. 그죠? 됐죠? 자, 이제 나를 볼게요. 나를 보면 자, 이게 이제 우성인지 알려면은 요렇게 넘겨줬을 때 이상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 없고, 자, 열성인 걸 알기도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즉 나는 요렇게 딱 떨어지는 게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가정해야죠. 자, 요거는 우성인 거. 우성인 경우 그러면 뭐냐면 나가 정상에 대해서 우성인 경우 해보죠 뭐. 요거 large B, 요거 small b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일단 요거 할 때 이게 연관되어 있으니까 가를 여기다가 표현해주고 그 위에 나를 얹어 볼게요. 자, 일단 요건 먼저 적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 요거 이제 검은 글씨로 옆에 확정된 거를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 정상이 열성이니까 정상부터 먼저 가볼게요. 여기 이제 small b 적어줘야 되겠고요. 여기 small b, 그리고 엄마도 small b 둘 다 가지고 있어야 될 거고요. 그죠? 아빠는 large B가 있어야겠죠? 나가 발현됐으니까요. large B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딸 같은 경우는 아빠한테 요거 받아야 되니까 네, 여기는 large B가 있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엄마한테 요거 받아야죠. 그러면 small a 있는 거 요거 small b 받아줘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요 아이가 태어나려면은 뭐가 있어야 되냐면 large B가 있어야 됩니다. large B가 있어야 돼요. 그죠? large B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large A가 있는 걸 받으려면 여기서 받아야 돼요. 여기서. 근데 large B가 있는 걸 받으려면 여기서 받아야 돼요. 근데 아빠는 뭐를 줘야 되냐면 이 아이한테 Y 염색체를 줘야 됩니다. 그죠? 아빠는 이렇게 Y를 줘야 돼요. 근데 large B도 와야 돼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정상적으로라면 일어날 수 없어. 근데 비분리가 일어났다 그랬으니까 아빠한테 요거 받고 엄마한테 요거 받는 방법 뭐가 있겠습니까? 엄마한테는 그냥 요거 요대로 받고요. 요대로 받고요. 그래서 여기 small b 있고요. 그냥 아빠한테는 어떻게 받아요? 요거를 통으로 갖고 오는 방법이 있죠. 통으로 갖고 오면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빠한테 small a large b 이렇게 통으로 요거 세트로, 원래 둘 중에 하나만 Y 염색체만 갖고 와야 되는데 요 상동염색체를 통으로 갖고 와. 요거는 어떤 비분리요? 1분열 비분리.
1분열 비분리가 일어나서 아빠한테는 XY 염색체 통으로 갖고 오고 엄마는 정상적으로 이렇게 갖고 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조건을 충족하는 전혀 문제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겠죠. 근데 궁금하시니까 두 번째, 자, 이거는 아예 다른 색깔로 써볼게요. 열성인 경우 그러면 정상이고요. 나가 있고 요게 large B고 요게 small b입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 이제 헷갈리니까 하나 그리고 시작할게요. 자, 요렇게 이제 그림을 나타냈습니다. 요걸 위해서 한번 볼게요. 이상한 게 있는지 없는지. 자, 여기서 나가 열성이니까요. 나에 있는 데다가 small b를 표시해 줄게요. 여기 small b만 가지고 있어야겠고요. 그죠? 그 다음에 정상이면 여기 large B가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 아빠도 small b가 있어야겠죠? small b가 있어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small a large B 이거 어디서 왔겠습니까? 엄마한테서 왔겠죠? 그러면 요렇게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 옆에는 뭐 large B가 올지 small b가 올지 모릅니다. 자, 근데 얘는 비분리니까 일단 제껴두고요. 요 상황이 말이 되냐? 보시면 여기서 small a small b 이렇게 왔죠. 그러면 요거는 누구한테서 와야 돼요? 엄마한테서요. 근데 엄마한테서 small a small b가 올 수가 없죠. 그러면 비분리 일어난 거 제쳐두고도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말이 안 됩니다. 그러면 말이 되는 이게 맞다. 그러면 우열도 요게 나가, 예. 자, 나가 정상에 대해서 우성이고요. 그 다음에 large B, small b 이렇게 되겠죠. 됐죠? 자, 모르면 조건이 충분하지 않아서 모르겠으면 그냥 가정 바로 해버리세요. 너무 많이 고민하지 말고 바로 그냥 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기억 볼게요. 아버지에게서 가가 발현됐다. 이거 가 발현돼야죠. 요거 받아야 되니까요. 맞고요. 그 다음 나는 우성형질이다. 예, 우성형질 맞고요. 그 다음 기억의 형성 과정에서 성염색체 비분리는 감수 1분열에서 누구? 네, 아빠 쪽에서 정자 만들 때 감수 1분열 비분리가 일어났고 엄마는 정상적인 거 주면 됩니다. 그래서 답이 5번이 되겠습니다. 할만하시죠? 네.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일단 이게 수능 문제가 되면 이렇게 주지 않을 가능성이 크죠. 우열도 안 주고 위치도 안 줘요. 근데 지금은 연습 단계니까 조금 난이도를 낮춰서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해. 이렇게 문제 풀면 돼. 이런 거 알려주고 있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차근차근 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